안녕하세요, 마음입니다. 삼자 배정하고 지금 12 몇 가지 이렇게 지금 날짜 다가오는 걸로 함축시켜서 지금 이거 마무리를 했습니다. 어제 여기까지 밖에 못하다가 어제 마무리해서 지금 일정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보호예수 같은 것도 이렇게 있고요. 보호예수 풀리는 이제 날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지금 한진칼 대형주에서는 두산중공업, 그 다음에 기업은행, 그런 종목들이 지금 3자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는 이게 2022년 4월이면 전환할 수 있는 시기가, 3자분들이 전부 다 내놓으라 하는 금융권들이어서 KH 일렉트론 같은 경우는 10월 21일부터 할 수 있는데 지금 882원인데 일하고 있습니다. 3자 배정은 형님들 이렇게 전환사채, 교환사채, BW, 신주인수권부사채라고 하죠. BW. 그런 경우는 주가가 낮으면 다시 전환가 낮추는 그 refixing이라고 해서 할 수 있는데, 3자 배정은 한번 배정가 이렇게 정해지면 낮출 수 없습니다. 꼭 이렇게 날짜가 임박해서 움직이는 경우도 있지만 날짜가 20일이나 10일 전에 이렇게 움직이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시너지 이노베이션 시간에 좀 오르더라고요. 그 종목도 일정이 참 좋게 있는 종목입니다.
요즘에 한국 국보전자? 국보전자인가? 이 종목은 이제 신규 상장한 종목인데, 응? 국전약품이지? 예, 이 종목도 이제 11,000원대가 거의 이제 종목 이제 바닥권 쪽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12월 말경에 이 친구들이 이제 신규 상장해가지고 지금 12월 말경에 이제 보호예수가 어디로 가버렸지? 응? 어디로 갔지? 12월 말경에 이렇게 6개월 보호예수가 풀립니다. 12월 월요일. 그러니까 이제 11,000원 라인대가 이제 바닥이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무척 힘이 강한 형들이죠. 요즘에는 그냥 주식들이 빠지면 N자로 빠져버리니까.
이런 거 지금 다가오는데요. 약간 괴리율이 있죠. 주가보다 조금씩 이렇게 더 차이가 나니까 조금 더 흔들릴 수는 조금 있을 것 같습니다. 다 이렇게 HLB 라인에서 다 받아간 겁니다. 이런 것도 지금 이렇게 그대로 주가가 너무 지금 현재 주가가 18,000원대인데 4,400원, 5,600원대 이렇게 6,000원대 이렇게 있어가지고 오늘은 조금 몸이 컨디션이 안 좋습니다. 손님들 편안하게 따뜻하게 주무셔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